안녕하세요. 시장생활입니다. 제가 하루는 이렇게 시작됩니다. 새벽 네 시에 일어나서 어, 네 시 반이면 집에서 나와서 공판장에 이렇게 와서 여기저기 둘러봅니다. 마늘이 저렇게 잘 자래요. 저분은 농민은 완전히 저 잘 자란 거 가격도 저렴하게 나오고 어, 그렇게 올해 흉년이라는 거죠. 새벽에 나와서 이렇게 세 군데 마늘 나온 회사를 전부 다 둘러봅니다. 그러면 여기가 다 잘 자라고 대체로 눈에 어떤 게 제일 들어오는지 한번 봐보시기 바랍니다. 이것도 이렇게 잔 것도 섞여져 있고 이렇게 선별이 안 돼 있으면 좀 가격이 더 허하게 나오죠. 이렇게 주대 마늘 오십 개씩 담아져 갖고 쭉 돼 있는 것도 있고요. 이건 와우리 마늘이네요. 담양 와우리 마늘 저장성이 좋고 그래서 인기가 지금 많죠. 이렇게 새벽 네 시부터 시작되는 하루가 어, 요즘 마늘로 인해서 많이 피곤하기도 하지만 어, 계속 팔리고 있어서 음, 날아간다고 할까요? 가벼워지기도 한다고 할까요? 주문 전화가 여러분들 덕분에 많이 들어오고 있어서 요새는 또 재주문 이제 보시고 또 재주문 주시는 경우가 많아서 어, 똑같은 마늘을 달라 그러는데 좀 그게 똑같은 마늘이 매일 이렇게 바뀌기 때문에 똑같은 마늘이 음, 없어서 조금 아쉽긴 해요. 이렇게 담양 와우리 마늘은 이렇게 한지역 마늘 장점이 저장성이 좋은 거거든요. 난지역 마늘 장점은 크고 굵잖아요. 그래서 그 둘을 다 갖춘 마늘로서, 그래서 와우리 마늘이 두 가지 장점을 다 갖추고 있어서 와우리 마늘이 이렇게 인기예요. 그래서 오늘 어떤 손님이 오셔가지고 이렇게 저보고 그러시는 거예요. 와우리 마늘 사러 오셨다가 계속 그분들은 흑마늘을 드시니까 이거로 맵지도 않고 그래서 와우리 마늘로 드시고 계시는데, 벌마늘을 흑마늘을 하면 이제 속이 애렸다, 좀 독해서 그랬는데 이거는 그렇지 않아서 좋다. 그래서 계속 먹고 있는데 와우리 마늘이 많이 가격이 비싸졌다. 제가 이렇게 유튜브에 올려가지고 많이 홍보를 해서 가격이 올랐다. <laughs> 그러면서 범인이래요. 범인, 가격 올린 범인이래요. 어, 그렇지는 않겠죠? 범인은 어디서 들으나 별로인 것 같아요. 범인. 이거는 일반 벌마늘인데 굉장히 굵고 이게 십 킬로그램에 이백 개가 안 들어있어요. 굉장히 굵어서 그게 구만 원에 나가고 있고요. 이거는 문의 고객님께 이제 사진 찍어서 이렇게 보여서 카톡 보냈던 거고요. 이렇게 원산지 수시로 와서 확인하고 다니고 있습니다. 절대로 이거 중국산 아니에요. 중국산이냐 시선이냐 물어보시는데 중국산 아니고요. 국내산 맞고요. 이거는 홍산마늘이에요. 홍산마늘. 홍산마늘 들어보셨죠? 홍산마늘은 이제 이 꼭지 쪽이 여기가 약간 파릇파릇해요. 이거 까보셔가지고 또 착각하시면 안 돼요. 여기가 좀 파랗게. 우리는 아직 그게 적응이 안 되더라고요. 근데 뭐 어떤 성분이 많아서 좋다고 그래서 찾는 분이 계시고 종자하신다고 또 갖다 놓으라 해서 오늘 세 개 이렇게 가져와 봤습니다. 아, 이거는 진짜 이거는 장식품 같죠. 장식품. 이거 마늘이에요. 담양 아우리 마늘. 이것도 좀 좋은 거 좋은 것만 이렇게 찾으셔가지고 저는 이거 겁나가지고 이거 어제 못 가져왔는데 십육만 원짜리 손님이 주문하셔가지고 이게 열 개 매지였어요. 일 번 완전 좋아. 완전 열 개 그대로 제가 <laughs> 열 개면 얼마입니까? 백육십만 원이에요. 이것만 해도. 저 이거 얼른 봤을 때 돈 이게 얼마일 것 같아요. 저도 여기에다 그냥 아주 엄청나게 마늘을 지금 여기뿐만이 아니고 저쪽도 리어카에도 있고 지금 택배를 계속 싸야 되고 저 안쪽에다 또 숨겨놓은 것도 있고. 이 마늘은 이제 일반 벌마늘이죠. 벌마늘. 이런 거는 이제 구만 원. 어. 이런 거는 이제 팔만 원 좀 적어서 그래도 저죠. 상태가 좋네요. 엄청 이쁘죠. 이거는 진짜 아 진짜 백화점용이에요. 백화점. 백화점 가면 십팔만 원. 벌마늘을 십 킬로그램 이거 하나 부어봤어요. 그래 세어봤더니 십 킬로그램이 저울도 빵빵하니 좋은데 이게 백팔십 개든가 까먹어버렸네. 두 접이 안 되게 들었어요. 두 접이 안 되면 굉장히 큰 거거든요. 보통 이제 이 사이즈 정도는 이제 두 접이 들어가는데 이렇게 큰 게 많아서 이렇게 딱 선별해왔으면 좋은데 선별이 안 돼서 그냥 십 킬로그램 망으로 다 이렇게 저기를 했어요. 이 비가 온 뒤에 이제 마늘을 캐서 이게 흙이 좀 묻었지 제가 한번 살짝 이렇게 까봤거든요. 까면 이렇게 이쁜 마늘이에요. 이쁜 마늘. 제가 이제 마늘 때문에 계속 전화 받고 택배 싸고 이렇게 바빠가지고 영상을 이제 많이 못 올리고 있는데, 이제 물건을 손님들이 이렇게 받아보시고 이거하고 똑같은 거를 보내주시라고 하셔요. 근데 물건이 오늘, 오늘 물건 해온 거 틀리고 어제 거 틀리고 갔다가 그날 갖다 다 보내고 택배 작업해서 보내고 또, 또 가져오고 그런 식인데, 예, 예를 들어 이렇게 이 이쁜 거 이런 거 딱 가져가잖아요. 그러면 옆집에서 보고 뭐 누구도 주라고 누구로 똑같은 게 없어요. 이게 딱 나가면 또 다른 물건만 같은 신, 돈은 저기에도 다 물건들이 매일 틀리니까 그 참고해 주세요. 있습니다. 이게 마늘이 이제 구만 원짜리 백팔십 개 정도 들은 거. 이거는 팔만 원짜리. 이거는 두 접이 들었을 거예요. 이거는 음, 두 접, 두 접이 충분할 것 같아요. 이거를, 어, 소분 포장해도 한 접씩 해도 사만 원씩 받으면 되죠. 이게, 이게 열 개짜리. 네, 이렇게 오늘 다 실어 온 거예요. 이 마늘도 굉장히 좋죠. 빨간이 단단하고 좋더라고요. 집에서 드시기에 저렴하죠. 십 킬로그램 이거 팔만 원이면 이렇게. 근데 또 이 영상을 다음에 보시는 분들이 시간 지나고 나서 막 주시면 그거하고 똑같은 물건 없습니다. 오늘 <laughs> 진짜 그 다음에 전화하셔가지고 그거 똑같은 건데 생산자가 또 다른 물건들이 갈 수 있어요. 이와 같이 매일 같은 사람 같은 물건이 나오지 않고 같은 가격이 아니에요. 들어오고 나오고 들어오고 나가고 늘 그렇습니다. 참고해 주세요. 이게, 어, 주문 주시면 뭐 믿고 주문 주시면 제가 잘 뭐 속이지 않고 잘 보내드리겠습니다. 이분만을 이거 일 번 가져왔거든요. 어제 그거 이 번이었고 이거 이제 일 번 큰 거 가져왔거든요. 그러니까 이거 마음에 드실 것 같아요. 뭐 커가지고 막 벌어지고 그런 거는 가격이 좀 더 저렴하게 나오거든요. 근데 이거는 이렇게 벌어지지 않고 진짜 최상품이에요. 그러니까 하실 거면 미리 주문을 주시면 빼놓겠습니다. 확인해 보세요.